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수능 완성 한국지리 제삼 강 한반도의 형성과 산지 지형 문제 해설입니다. 일 번 지도는 가다 암석의 분포 지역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단, 가, 다는 각각 변성암, 퇴적암, 화강암 중 하나임. 가는 한반도 우리나라에서 가장 분포 면적이 넓은 변성암이죠. 그 다음에 다는 경상도 일대에 이렇게 넓게 분포하는 걸 보고서 퇴적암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경상분지, 경상누층군, 중생대 퇴적암이죠. 그 다음에 나는 화강암인데 화강암 우리나라 중부 지역을 보면은요. 대보조산운동 때 형성된 중국 방향 지질 구조선을 따라서 화강암이 관입했거든요. 그래서 중국 방향으로 화강암이 이렇게 분포해요. 이렇게 가나 다가 무언지 구분했으면 선택지 볼게요. 일 번 가는 지하에서 관입한 마그마가 식어서 형성되었다. 화강암에 대한 설명이죠. 이 번 나에서는 공룡 관련 화석이 발견된다. 다 중생대 퇴적암, 물론 전부는 아니고요. 경상누층군 일대에서 공룡 관련 화석이 발견돼요. 뭐 여기나 이런 데는 지금 고생대 퇴적암이고 여기, 여기는 신생대 퇴적암이죠. 다음 삼 번 다는 시원생대에 변성작용을 받았다. 다가 아니라 가죠. 그 다음 사 번 가는 나보다 형성 시기가 이르다. 가 변성암은 시원생대, 화강암은 주로 중생대죠. 대보 조산운동 때 형성된 대보 화강암, 그 다음에 불국사 변동 때 생긴 불국사 화강암, 경상도 일대에 분포하는 화강암은 불국사 화강암이죠. 물론 그 양은 대보 화강암하고 비교하면 훨씬 적어요. 면적도 좁고요. 어쨌든 정답은 사 번. 오 번 암석의 분포 면적은 가가 확실히 넓죠. 뭐 지도를 보면 확실히 구분이 되잖아요. 근데 나하고 다는 뭐 살짝 헷갈릴 수도 있는데, 그런데 이제 우리가 개념 공부할 때 우리나라에서 가장 흔한 암석은 변성암이고요. 두 번째로 많은 암석이 화강암이라고 배웠을 거예요. 물론 퇴적암도 만만치 않게 많지만 화강암이 두 번째예요. 자, 그래서 순서가 가, 다, 나가 아니라 가, 나, 다 순으로 넓다.
이 번 가라 지역을 지도의 A, D에서 고른 것은 A는 두만지계 신생대 퇴적암이에요. 그 다음에 B는 평남분지 고생대 퇴적암이죠. 그 다음에 C는 경기지계 시원생대에 형성된 변성암인데 그냥 변이라고만 적을게요. 그 다음에 D는 경상분지 중생대 퇴적암이죠. 시작. A, D 중 변성암의 분포 비율이 가장 높은가? 얘에 해당하는 건 B죠. B. 아, B가 아니라 C죠. 음, 살짝 잘못 봤네요. 그 다음에 A, D 중 갈탄 매장량이 가장 많은가? 갈탄은 신생대 퇴적암에 주로 매장되어 있죠. 그래서 나에 해당하는 건 A. 그 다음 A, D 중 공룡 발자국 화석이 가장 많이 분포하는가? 중생대 퇴적암, 다는 D가 되겠죠. 나머지 하나 B가 라가 될 거고요. 그럼 정답은 오 번 C, A, D, B가 되겠네요. 삼 번 다음은 한반도의 지질 계통과 주요 지각 변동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 A, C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주요 지각 운동에 A, B, C가 있죠. 그래서 중생대 초기에는 송림 변동운동, 그 다음에 중생대 중기에는 대보 조산운동, 그 다음에 중생대 후기에는 어, 불국사 변동이 있었죠. 보기 볼게요. A는 주로 중남부 지방에 영향을 끼쳤다. 송림 변동 운동은 주로 한반도 북부 지방에 영향을 끼쳤죠. 이 부분이 잘못됐네요. 그 다음에 C의 영향으로 한반도는 경동 지형을 이루게 되었다. 자, 중생대 때 일어난 지각 운동에 의해서 한반도에는 이제 뭐 습곡산맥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지질 구조선이 많이 형성이 됐어요. 하지만 대보조사 운동이 끝난 다음에 신생대가 이렇게 시작되기 전까지 불국사 변동이 경상도 일대에서 일어났을 뿐 한반도 전체는 오랫동안 침식을 받아서 어, 신생대가 시작할 무렵에는 대체로 평탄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산맥이라든지 또는 동쪽이 높고 뭐 서쪽이 낮다는 뭐 경동 지형이라든지 이런 건 전부 다 신생대에 일어난 지각 변동으로 형성이 된 거죠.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건 신생대 제삼 기부터 지금까지 일어나고 있는 경동성 요곡 운동이죠. 잘못된 설명. 그 다음 디귿 B에 의한 관입암은 C에 의한 관입암보다 분포 범위가 넓다. 우리나라에 분포하는 대부분의 화강암은 대보 화강암, 그 다음에 경상도 일대에만 불국사 화강암이 분포한다. 디귿은 옳은 설명이네요. 그 다음에 리을 A 송림 변동운동은 랴오둥 방향 지질구조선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대보 조산운동은 중국 방향 지질구조선을 만들었죠. 그래서 리을도 옳은 설명이네요. 정답은 디귿 리을 삼 번. 사 번 다음 자료의 가, 다를 그래프의 에이 이에서 고른 것은 땡땡에 분포하는 가 속에는 다양한 공룡 화석이 들어있다. 특히 이 지역은 오천여 개의 공룡 발자국 화석이 발견되어 미국 콜로라도, 아르헨티나 서부 해안과 함께 세계 삼 대 공룡 발자국 화석 산지로 알려져 있다. 뭐 공룡 발자국 하면 경상남도 고성이죠. 그리고 가는 중생대 퇴적암이 되겠네요. 중생대 퇴적암, 뭐 A에 해당하겠네요. A. 정답은 일 번 아니면 이 번. 다음 땡땡에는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석탄 박물관이 있다. 이 지역은 자, 우리나라에 있는 석탄은 고생대 퇴적암에 주로 매장되어 있죠. 그래서 나는 고생대 퇴적암이 될 거고요. B가 되겠네요. 그럼 정답은 음, 일 번이네요. 질 좋은 무연탄이 매장되어 있어 우리나라 석탄 산업의 중심지로 광부수가 한때 거의 이만 명에 육박했었지만 석탄 산업 합리화 정책으로 지금은 쇠퇴하였다. 여기는 태백이 될 것 같아요. 물론 석탄박물관은 강원도 태백시, 그 다음에 경상북도 문경시, 그 다음에 충청남도 보령군에 있는데 어쨌든 여기는 태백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땡땡에는 겹겹이 늘어선 육각형 모양의, 육각 모양의 이건 신생대 화성암이 되겠죠. 화산 활동으로 만들어진 지형이잖아요. 현무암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당연히 제주가 되겠죠. 그래서 기호로는 D. 그래서 정답은 일 번. 돌기둥이 해안을 따라 최고 사십 미터 높이로 병풍처럼 둘러쳐 있다. 이는 자연의 위대함과 절묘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천혜의 자원으로 천연기념물 제사백삼십삼 호로 지정 보호되고 있다.
오 번 그림은 두 시기 하상면의 높이를 비교한 것이다. 가나 시기의 상대적 특성으로 옳은 것은 단 가나는 각각 최종 빙기, 후빙기 중 하나임. 식생은 표현하지 않음. 사실은 이제 후빙기, 오늘날이 식생이 더 풍부하잖아요. 그래서 산에 이렇게 나무 같은 게 그려져 있으면 후빙기라는 걸 되게 쉽게 알 수 있었는데 이 문제를 출제한 사람은 이제 그런 것도 제외하고 싶어서 이렇게 식생을 표현하지 않았네요. 자, 이제 오늘날 후빙기, 후빙기에는 산간 지역에 있는 계곡, 하천 상류부에 가면 계곡이 하천의 바닥을 계속 깎잖아요. 하방 침식이 일어나기 때문에 하상면의 높이가 자꾸 낮아져요. 어, 그걸 표현한 게 지금 이거죠. 원래는 이 높이였으나 지금은 하상의 높이가 이렇게 낮아졌다는 걸 뜻하는 거고, 그쵸? 그 다음에 나는 반대로 하상의 높이가 점점 점점 높아지는 걸 뜻하죠. 자, 그래서 가는 오늘날 후빙기고요. 그 다음에 나는 어, 최종 어, 빙기가 되겠네요. 자, 이제 이런 식의 문제는 이제 그래프에서 살짝 헷갈릴 수도 있는데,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가 시기에 높게 나타나는 건지, 그러니까 가 시기만 한번 볼게요. 가 시기만. 그래서 가가 화학적 풍화작용이 최종 빙기보다 활발하게 일어나죠. 활발하게 일어나서 이쪽은 높은 쪽, 그 다음에 백두산의 해발 고도는 상대적으로 낮죠. 해수면이 상승하기 때문에 해수면부터 잰 높이인 해발 고도는 낮아지잖아요. 그리고 온대림의 북한계선, 온대림의 북한계선이든 냉대림의 뭐 남한계선이든 또는 뭐 난대림의 뭐 북한계선이든 지구의 기온이 올라가면 점점 점점 고위도로 이동하잖아요. 이제 우리는 북반구에 있으니까 점점 점점 북상하잖아요. 그래서 후빙기 때 온대림의 북한계선은 상대적으로 높다. 그래서 가가 실선이 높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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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아니면 이 번이 정답인데 백두산의 해발 고도는 낮은 곳에 있어야 되니까 정답은 이 번이네요. 육 번 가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단 가다는 각각 금강산, 백두산, 지리산 중 하나임. 가는 두류산이라 칭한다. 영남, 호남 사이에 운거하여서 높이와 넓이가 몇백 리인지를 모른다. 목 하나, 부 하나, 군 둘, 현 다섯, 소금 넷이 산을 둘러 있는데 높은 봉우리가 둘이 있는데 동쪽은 천왕봉이고 서쪽은 반야봉으로서 서로 거리가 백여리나 되는데 항상 구름에 가려 있다. 이 산은 지리산이죠.
지리산. 그 다음 지달은 동해가의 명산이었다. 봉우리가 삐쭉삐쭉 치솟아서 일만 이천 봉인데 이것만 보고도 금강산이라는 거 알 수 있죠. 비로봉과 국망봉은 가장 높고 커서 해 뜨는 적해의 동쪽 끝을 굽어본다. 산수로는 만폭동, 구룡연이 가장 기이하다. 지달을 혹은 풍악 혹은 개골산이라 하고 중둘은 나라고 부르는데 금강산. 다는 바로 우리나라 팔도 모든 산의 근간인 조종입니다. 산꼭대기에 대택, 대택은 큰 연못을 말해요. 천지를 말하는 거겠죠. 이 있으니 둘레가 팔십 리이고 동남쪽을 향하고 있습니다. 정간이 아래로 떨어져 십여 리 가다가 분수령이 되니 그 좌우 두 골짜기가 분계점이 되어 압록강과 두만강의 물을 나누는 곳이 되기에 때문에 그렇게 이름을 붙인 것입니다. 백두산이죠. 가는 정상부에 칼데라호가 있다. 어, 이건 백두산이고요. 이 번 나는 가보다 정상부의 토양층이 두껍다가 아니라 얇다. 금강산은 대표적인 돌산, 지리산은 대표적인 흙산이죠. 그 다음 삼 번 나는 다보다 최고봉의 해발 고도가 높다가 아니라 낮다. 백두산이 제일 높잖아요. 뭐 당연한 말이죠. 사 번 다는 가보다 주된 기반암의 형성 시기가 이르다가 아니라 늦다. 백두산은 화산활동으로 만들어진 산. 화산활동은 주로 신생대. 그에 비해서 지리산. 지리산의 기반암은 변성암 시원생대죠. 그래서 음, 사 번은 설명이 잘못됐네요. 오 번 가는 대표적인 흙산, 나는 대표적인 돌산, 다 백두산은 대표적인 화산으로 분류된다. 옳은 설명이죠. 정답은 오 번. 칠 번 가, 다는 각각 지도에 표시된 에이씨 구간의 단면도 중 하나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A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함경산맥이 있고요. 낭림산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일대가 개마고원이죠. 그 다음에 B는 태백산맥이 이렇게 뻗어 있고요. 그 다음에 C는 이렇게 해서 소백산맥이 있죠. 그래서 단면도를 보면은요. 동쪽이 높고 서쪽으로 점점 점점 낮아지는 가가 B에 해당하고요. 그 다음에 나는 황해와 동해 가운데쯤이 해발고도가 제일 높네요. C가 되겠죠. 그 다음에 다는 여기가 제일 높긴 하지만 여기도 높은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높, 대체로 높고 평탄하잖아요. 개마고원이에요. 그래서 다는 A가 되겠네요.
보기 기역 A 구간은 C 구간보다 평균 해발 고도가 높다. 이건 뭐 당연한 말이고요. 니은 기역이 속한 산맥은 기역이 속한 산맥은 태백 산맥 일 차 산맥이고요. 니은이 속한 산맥은 이 차 산맥이다. 니은이 속한 산맥은 소백산맥 역시 일 차 산맥이죠. 음, 잘못됐네요. 그 다음 디귿 기역은, 기역은 한국 방향 산맥의 일부, 태백산맥은 한국 방향 산맥. 그 다음에 디귿은 함경 산맥인데 중국 방향 산맥이 아니라 랴오둥 방향 산맥이죠. 리을, 가는 B, 나는 C, 다는 A의 단면이다. 옳은 설명. 정답은 이 번. 팔 번. 가 지역에서 관찰할 수 있는 인문 경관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태백산맥 줄기가 이렇게 뻗어 있으니까, 그리고 강원도 지역이니까 어쨌든 산간 지역이죠. 그런데 지형도를 보니까 팔백 미터, 구백 미터, 천 미터, 어, 천 미터쯤 되는데 등고선의 간격이 갑자기 넓어지죠. 지형이 평탄하다는 얘기예요. 해발 고도가 높은데 지형이 평탄하다. 고위 평탄면, 대관령 일대를 나타낸 거예요. 보기 볼게요. 능선을 따라 설치되어 있는 풍력 발전기, 옳은 설명이죠. 그 다음 니은, 넓은 목초지에 풀을 뜯고 있는 소와 양, 고위 평탄면 지역은 연중 습도가 높아서 그리고 강수량이 풍부해서 어, 목초를 재배하기에 유리해서 목장이 있죠. 목축업을 하기에 유리하죠. 옳은 설명. 디귿, 늦봄 모내기에 앞서 보리를 수확하고 있는 농부. 자, 여기는 벼농사에는 당연히 적합하지 않죠. 대관령 일대 고위평탄면 여름철에 고랭지 채소를 많이 재배하잖아요. 벼농사, 모내기하고는 상관이 없다. 리을, 늦여름에 배추를 가득 싣고 수도권으로 향하는 화물차. 옳은 설명이죠. 기역, 니은, 리을이 정답이니까 사 번이네요. 구 번. 다음 글의 기역에서 시옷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한반도 지형의 가장 중요한 특징 가운데 하나는 북북서 남남동 방향으로, 북북서 남남동 방향이면 거의 세로 방향이죠. 그래서 이걸 한국 방향이라고 불러요. 한반도 방향이라는 뜻이에요. 산지가 탁월하게 나타난다는 점이다. 한반도의 평균 고도는 약 사백사십팔 미터인데 남한 지역의 칠십칠 점 사 퍼센트는 해발 고도 사백 미터 이하이다.
높은 산들은 태백, 낭림, 함경산맥의 축을 따라 동쪽과 북쪽에 치우쳐 있어 비대칭적으로 분포한다. 함경산맥에는 도정산, 관모봉, 두류산 등이 있으며 낭림산맥에는 희색봉, 맹부산, 낭림산 등이 있는데 이들의 해발 고도는 이천 미터 이상이다. 북한의 영흥만 인근에서 부산까지 연결되는 길이 약 오백 킬로미터의 태백산맥에는 금강산, 설악산, 오대산 등이 있으며 이들의 해발 고도는 천오백 미터에서 천칠백 미터 정도이다. 중부 이남 지방에는 편마암과 같은 변성암 사이에 화강암 지역이 대상 또는 원후형으로 분포하며 이곳에 산지로 둘러싸인 분지 지형이 잘 발달해 있다. 일 번 기역의 대표적인 사례로 소백산맥을 들 수 있다. 한국방향산맥은요, 낭림산맥, 태백산맥, 그 다음에 마천령산맥 이렇게 세 개예요. 그 다음 이 번 니은을 통해 남한 지역이 북한 지역보다 평균 해발 고도가 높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말도 안 되죠. 삼 번 디귿은 신생대 제삼 기에 있었던 경동성 요곡운동의 결과이다. 옳은 설명이죠. 정답은 삼 번. 사 번 리을은 서쪽 사면이 동쪽 사면보다 평균 경사가 급하다. 잘못된 설명. 오 번 시옷은 미음이 비읍보다 풍화와 침식이 많이 이루어지면서 형성되었다. 침식 분지에 대한 이야기인데 어, 변성암이 화강암보다 풍화 침식에 강해서 만들어진 거죠. 화강암이 풍화 침식에 더 약해서. 그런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건 모든 풍화 침식이 아니라요. 하천에 의한 풍화 침식에 화강암이 약해요. 어, 그래서 침식 분지가 만들어지는 거죠. 십 번 다음 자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우리나라의 산맥 분포를 나타내고 있는 건데요. 뭐 보니까 산맥의 방향을 나타낸 것 같아요. 그리고 가산맥은 마천령 산맥, 낭림산맥, 태백산맥, 그래서 가는 한국 방향 산맥이고요. 나는 한반도 북부 지역에 약간 동서 방향으로 뻗어 있으니까 랴오둥 방향 산맥이고요. 다는 한반도 남부에서 약간 동서 방향으로 뻗어 있는 거죠. 중국 방향 산맥이에요. 그 다음에 A는 음, 서울에 있는 북한산이죠.
대표적인 돌산이에요. 그 다음에 B는 이거 지리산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위치가 다르죠. 지리산은 전라북도와 전라남도와 경상남도 경계에 있는데 어, 얘는 여기 새만금보다 위도가 높잖아요. 그리고 여기 포항부터 이렇게 선을 그으면 새만금 살짝 위로 나오는데 여기에 있는 도시는 군산. 군산은 충청남도와 전라북도 경계에서 전라도 쪽에 해당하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이 산은 어, 지리산이 아니라 덕유산이에요. 아, 물론 이제 지리산이라고 생각하고 풀어도 전혀 문제는 없는데 어쨌든 덕유산이고요. 그리고 덕유산은 지리산하고 성격이 똑같아요. 흑산이에요. 그 다음에 C는 뭐 설명할 게 없죠. 여름 배추 재배 지역, 고랭지 농업, 고위평탄면 지역인 거죠. 일 번 C에서 여름 배추 재배지를 확대하면 집중호우 시 토양 유실 문제가 커질 수 있다. 옳은 설명. 자, 이제 사람들이 보통 밭을 생각하라 그러면 아, 거기는 식물이 자라는구나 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고랭지 농업을 하는 곳은 여름 한철, 물론 이제 봄, 가을에도 살짝 걸쳐 있겠죠. 여름에는 뭐 배추가 심어져 있지만 그렇다고 또 풀이 자라는 건 아니에요. 제초제 같은 걸 뿌려서 풀 같은 거 다 제거하니까 맨 땅이 드러나는 곳도 많고 어쨌든 배추가 그나마 심어져 있지만 무 같은 게 심어져 있지만 그걸 수확하고 나면 봄, 가을, 겨울에는 맨 땅이 드러나 있잖아요. 맨 땅인 거예요. 비가 내리면, 집중호우가 내리면 토양 유실 문제가 되게 심각하다 그러더라고요. 정답은 일 번. 이 번 A와 B 모두 백두대간에 위치한다. 백두대간은 백두산에서 시작해가지고 지리산까지 이어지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고 험한 산줄기, 얘가 백두대간이죠. 그래서 덕유산은 백두대간에 있는데 북한산은 백두대간이 아니죠. 잘못된 설명이에요. 삼 번 A의 주된 기반암은 화강암이고요. B의 주된 기반암은 변성암이다. 편마암이다. 설명이 반대로 되어 있네요. 사 번 나 방향에 영향을 끼친 지각 변동은 랴오둥 방향 지질 구조선이니까 중생대 초기에 일어난 송림 변동 운동이 되겠네요. 다 방향에 영향을 끼친 지각 변동보다 늦게 발생하였다. 다 중국 방향 지질 구조선은 중생대 중기에 일어난 대보 조산 운동 때문에 만들어진 거잖아요. 그래서 역시 설명이 반대로 되어 있네요. 오 번 다는 가보다 평균 해발 고도가 높고 산줄기의 연속성이 뚜렷하다. 다는 소백산맥을 제외하면 이 차 산맥, 산줄기가 대체로 낮고 그 다음에 연속성도 이제 뚜렷하지 않고요. 그에 비해서 가는 한국방향 산맥, 마천령 산맥, 낭림산맥, 그 다음에 태백산맥, 당연히 해발 고도가 훨씬 높고 산줄기의 연속성도 뚜렷하죠. 설명이 역시 거꾸로 되어 있네요.
자, 여기까지 해서 제삼 강 문제 해설 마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